안녕하세요. 그동안 정성을 다해 만든 부동산 투자서 신간 역세권 도장깨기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 한 권으로 서울 수도권 지역 부동산의 핵심 지역을 짚어드리고 최신 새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과 서울 플랜 이공사공도 담았으니 많이 구매하셔서 함께 부동산 실력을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얼마 전 오월 이십칠일 뉴스 기사인데요. 제목은 세종 집값이 칠 개월 만에 팔억서 사억 됐다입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이 년 전 전국 상승률 일 위를 기록했던 세종시 집값이 끝없이 추락하면서 올해 세종 아파트 매매값은 전국 하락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죠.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세종시 한솔동 첫마을 사 단지 푸르지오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지난 십삼 일 사억 이백만 원에 거래됐는데 이 가격이 직전 신고가인 칠억 구천만 원과 비교해 사십구 퍼센트가 하락했다는 내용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곳곳에서 부동산 하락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구일 뉴스에서도 지티엑스 호재로 급등했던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사억 원 떨어졌다는 소식이 들리는 등 여러 뉴스 등 매체에서 다양한 지역 부동산 가격 하락에 대해 언급하고 있어요. 정말 작년과는 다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어느 정도 굴곡은 있었지만 부동산 가격은 부동산 불패 신화를 이루면서 상승장을 이어갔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부동산 가격은 떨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매주 부동산 현장을 다니면서 주로 서울과 인천, 경기도 지역을 살펴봅니다. 확실히 지역의 차이는 있지만 경기도권 대부분의 지역 부동산 가격은 조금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황기에는 잡을 수 없는 경기도 지역, 지하철역 가까운 이억 원대 이하의 투자 매물도 서서히 쌓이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이 직접 경기권, 인천 어느 단지 부동산에 전화해본다면 작년에는 어휴 팔고 싶어도 매물이 없어요 소리를 듣던 단지에 현재는 곳곳에 꽤나 거래 가능한 매물이 쌓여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가격은 최근 왜 하락장으로 급변했을까요? 바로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른 정부의 교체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세금과 공급 등의 부동산 정책은 개인의 투자 수익률과 직결되기 때문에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을 좌지우지할 만한 매우 중요한 요소이고 개인 투자자들은 이 정부의 정책에 맞추어 개별 움직임을 가져가게 되죠. 잠시 오 년 전쯤 과거 딱 이맘때로 돌아가 볼까요? 이천십칠 년 오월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이 유월 십구일에 발표됐었습니다. 주택시장의 안정적 관리를 위한 선별적 맞춤형 대응 방안이라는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었는데요. 그 대략적인 내용은 이러했죠. 우선 조정 대상 지역, 즉 규제 지역을 추가합니다. 서울 이십오 개구, 경기 일곱 개, 부산 일곱 개, 세종 등을 지정했고요. 그리고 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분양을 받으면 타인에게 전매하는 기간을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로 강화했습니다. 또한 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엘티브이, 디티아이 등의 규제를 강화하고 조정 대상 지역에서 재건축 조합원 주택 공급수를 제한했습니다. 돌아보면 지금 현재 부동산 규제에 비하면 약한 부동산 규제로 느껴지지만 이후 부동산 규제의 스타트를 끊는 것에 불과했었죠. 반면 지난 오월 삼일 윤석열 정부의 백십 대 국정과제가 발표되었습니다. 새로운 정부의 국가 운영 방향을 인수위원회가 발표한 것인데요. 특히나 부동산 정책은 이중 윤석열 정부 분야별 국정 목표 첫 번째로 상식이 회복된 반듯한 나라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중 두 번째, 약속으로 국민의 눈높이에서 부동산 정책을 바로 잡겠습니다 라는 분야에서 부동산 국정과제 칠, 팔, 구, 십을 언급하고 있고요. 부동산 국정과제가 비교적 정부 중요 정책 앞에 위치한다는 것은 이번 정부에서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중요하게 바라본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즉 일곱 번째, 주택공급확대 시장 기능 회복을 통한 주거 안정 실현, 여덟 번째, 안정적 주거를 위한 부동산 세제 정상화, 아홉 번째, 대출규제 정상화 등 주택금융제도 개선, 열 번째, 촘촘하고 든든한 주거복지 지원이네요. 이 정책을 살펴보면 세종집값이나 요즘 다양한 지역에서 부동산 매물이 많이 나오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국정과제 주택공급확대 시장기능 회복을 통한 주거안정 실현 항목에서는 연도별 지역별 이백오십만 호 이상 주택공급 계획을 마련 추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신임 국토교통부 장관인 원희룡 장관 취임 후 인터뷰에서도 취임 후 백 일 내에 이백오십만 호 공급 로드맵을 발표하겠다고 했었죠. 공급 부족을 지난 정권에서의 집값 상승의 원인으로 보는 윤석열 정부는 대대적인 이백오십만 호 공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백오십만 호는 일 기 신도시 중 크다고 하는 분당 신도시의 규모가 십만 호이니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부동산 역사에서 공급이 늘어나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 흐름을 보였고요. 여덟 번째 국정과제는 부동산 세제의 정상화입니다. 종합 부동산세를 개편하여 세 부담을 적정화하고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제도 개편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오월 구일 기획재정부는 소득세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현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한시 배제 등 소득세법 시행령을 개정했었는데요. 이 발표로 그동안 세금 때문에 움켜쥐고 있던 여러 지역에서 심지어 꼭 쥐고 있어야 한다는 서울 핵심 지역의 부동산 매물들도 부동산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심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부동산을 꽉 움켜쥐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내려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조금 더 기다리고, 이때 사정이 급하거나 하는 분들이 매물을 급하게 저렴하게 내놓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낮은 가격에 매물이 거래된다면 실거래가로 공시되게 되고 전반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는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더 하락할지 아니면 다시 극적인 상승이 일어날지는 지방선거 이후 정부의 정책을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요. 이러한 기조라면 올 한해 극적인 부동산 시장의 상승은 어려울 듯합니다. 변화하는 부동산 시장, 부동산 강사현 채널과 함께 꼼꼼하게 살펴봐요. 역세권 도장깨기 책 구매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